된장 여사님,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뭐 하세요?
팥 칼국수 끓여요.
아, 직접 팥 칼국수를 끓여 드시는 것 같은데 방법을 먼저 알려주세요.
예, 팥을 미리 삶아가지고 씻어서 다 불은 삶아지면은 믹서에다 갈아서 이렇게 만들어요. 갈아 놓으면.
네,
그러면 이놈을 너무 되니까 물을 적당하게 이렇게 섞어갖고 끓여요.
네.
끓여서 끓인 칼국수를 이렇게 넣어서 팍팍 끓으면은 이게 저절로 떠요.
끓인 다음에 칼국수를 넣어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소금 넣고 설탕 넣고 뭐 다른 거 없어요.
네, 네. 아, 그게 다예요?
간이 맞아요. 간이.
아, 팥을 씻어서 압력밥솥에 삶은 다음에 믹서에 갈아 놓고 이렇게 물 넣어서 끓이면서 칼국수 넣으면 끝!
예.
소금, 설탕 간하고요.
소금, 설탕.
그러면 된장 여사님은 언제 팥죽이나 팥칼국수 해 드세요?
자주 먹어요, 나는.
아, 왜요?
그렇게 먹고 싶어요. 먹어봐서 젊어서부터 팥콩을 좋아하거든요.
아, 날씨하고 몸 상태하고 연관이 있나요?
아, 예. 예, 콩밥도 먹고 싶으면 그냥 그 서리태도 많이 하고
아, 콩을 좋아하시는구나.
칼국수도 이렇게 해서 그냥 많이 먹고 또 어쩔 때는 이건 먹다가 질리면 찹쌀도 깡가서 옹심이 새알도 해서 먹고 동기죽말로.
아, 근데 이렇게 좀 날씨가 춥고 덥고 비 오고 눈 오면 꼭 드시더라고요.
춥고 비 오는. 예, 예, 예. 이걸 먹어야 몸이 쫙 풀어지고 추위도 없어지고 피부도 좋고.
아, 네. 그 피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확인. 근데 피부가 모공이 예전부터 사실은 거의 없으시고 80세 여사님 피부 치고 괜찮아요. 아주 저 좀 정면으로 봐주세요. 웃어주세요.
나이가 들어서.
웃어주세요. 미소.
<laughs>
네, 팥 칼국수, 팥죽을 제가 보면 한 일주일에 한두 번 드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잘 먹어요.
네. 그럼 이게 언제 익어요?
지금 이제 뜰라고 하네요.
아, 그러면 그릇에 떠서 한번 드셔보시죠.
어, 예. 예. 이제 여기다 익으면은 떠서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기만 해도 먹고 싶죠?
네. 이거 드시면 힘이 펄펄 나신다는 거죠?
예, 펄펄 나요, 펄펄 나. 그리고 밥이 먹고 싫은 때는 이걸 먹으면 밥보다 3배, 4배 더 많이 먹게 돼요.
네. 그리고 사서 안 드시고 직접 해 드시는 이유가 뭐예요?
예, 이렇게 이거 찌르잖아요.
아, 그릇 좀 깨끗하게 좀 하시죠.
예.
잘 뜨시죠. 좀 먹음직스럽게 국물을 많이 넣어서요. 팥 국물을 많이 넣고 한번 드셔보시는 장면 좀 찍어볼게요.
이거를
아니, 저를 보고.
뜨겁거든요, 조금.
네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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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네네네.
이렇게 먹고 국물을 좀 어느 정도 식으면 두루룩 마시거든요. 그러면 이 냉면 끓이로 두 그릇 더 먹어요, 나는.
네. 맛이 있어요? 간 안 하신 거 아니에요?
잘했어요.
소금 하셨어요?
어.
그 면보다 팥 국물이 있는 게 훨씬 맛있어 보이는데 왜 그걸 꺼내서 드세요? 이걸 드셔야죠.
이거 먹고 이제 국물을 숟가락에 또 먹어.
네네. 빨리 국물을 드셔볼까요? 국물도 좀 푸짐하게 좀 뜨시지. 아, 자, 맛을 한번 걸쭉하게 진하긴 하네요. 진짜 맛있습니까?
너무 맛있어.
그 국물 한번 쭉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진한지. 떠보세요. 네. 여기 있는 거 한번 제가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 있는 거 얼마나 찌는지 알아요?
살살.
이거 봐요. 이렇게 찌는 팥죽 파는데 봤어요?
사실 저는 팥죽을 만드시면, 된장여사가 만드시면 면은 안 먹고 저 국물만, 팥 국물만 먹습니다.
없어.
그럼 정말 와, 맛있겠다.
에이, 면하고 섞어 먹어야 맛있어요. 이거. 와,
오늘 저녁은 팥 칼국수로 배를 채우겠군요.
발가락살.
자, 그럼 된장여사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이렇게 촬영해줘서 고마워요.
아니죠. 그것도 그건데 사람들에게 팥죽을 이런 날 왜 먹고 어떻게 힘을 냈으면 좋겠다.
와, 젊은 사람은 좋아 않겠지만은 늙은 사람은 이게 보약이에요. 밥맛 없을 때는 이게 술술 들어가거든요. 반찬 없어도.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은 안 좋아하는 사람은 몰라도 나는 뭐 고기 반찬보다 이게 더 좋아요. 어디 가도요 팥죽 한 그릇 주면 눈이 번쩍 떠갖고 더 맛있게 먹고 온다고요.
네. 네. 네네.
예.
자, 그러면 저희도 추운 날 팥죽 한 그릇 먹으러 가겠습니다.
예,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맛있어요. 어.